푸른나무교회 매일묵상 제십이 주차 월요일 선지자로 부르심. 내가 또 주의 목소리를 들으니 주께서 이르시되 내가 누구를 보내며 누가 우리를 위하여 갈꼬 하시니 그때에 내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 하였더니. 오늘은 이사야의 소명 장면을 살펴봅니다. 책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이사야 육 장은 많은 교회에서 선교에 대한 설교 본문으로 자주 사용한다. 하지만 이 본문은 본래 특별한 한 사람에게 해당하는 것이었다. 바로 이사야를 선지자로 부르시는 장면을 기록한 것이다. 네, 정말 중요한 점을 잘 지적했습니다. 팔 절에 나오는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는 선교 대회에서 자주 캐치프레이즈처럼 사용된 문구이기도 했습니다. 제가 한동대학교 다니던 시절 길에 붙어있는 포스터에서 정말 자주 봤거든요. 하지만 이건 그렇게 사용하라고 기록된 건 아닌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책에서도 말하듯이 보내다라는 단어는 특정한 사명을 가진 사람들을 파송할 때 사용하는 단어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본문은 무턱대고 나를 보내소서 하며 나가라는 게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예레미야 이십삼 장 이십일 절을 보시면 하나님께서 보내지 않은 선지자들이 자기 열정으로 예언하고 다녔다고 합니다. 그러면 안 되는 거죠. 그러면 이 본문은 무엇을 말하느냐? 책은 첫째로 하나님께서 이사야를 부르시는 장면, 그 환상 장면 자체를 어, 조명합니다. 이 환상은 일 절에서 여호와께서 보좌에 앉아 계시는 장면, 그리고 이, 삼 절에서 천사들이 거룩하다, 거룩하다, 거룩하다라고 세 번 외치는 장면 등을 통해 하나님께서 온 땅을 다스리시는 분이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보좌는 왕이 앉아서 다스리는 곳이며 또 세 번 반복한다는 건 가장 거룩하다는 뜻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이 가장 거룩하신 하나님께서 보좌에 앉아 이 땅을 다스리신다. 그분이 진정한 왕이시다. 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어, 이때 이사야가 화로다 나여 망하게 되었도다 하면서 거룩하고 초월적인 그 하나님 앞에 서서 두려워하는 마음과 동시에 하나님의 부르심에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 하면서 반응하는 이 마음을 가지고 루돌프 오토라는 학자는 누미노제라는 단어로 표현했습니다. 이것은 초월적인 존재를 만났을 때 사람이 느끼는 반응으로 아주 신비로운 두려움과 매혹, 그러니까 무서우면서도 또 한편으로는 끌려가는 이 두려움과 매혹이라고 말할 수 있겠는데요. 신약에서도 누가복음 오 장에서 베드로가 예수님을 만났을 때 보인 반응과 비슷합니다. 물론 뭐 학자들은 여기에 대해서 또 이러쿵저러쿵 하지만 알아두면 좋겠습니다. 아무튼 이사야가 본 이 환상은 마치 왕이 신하들과 회의하는 자리에 들어간 것 같은 그런 환상입니다. 그래서 신학자들은 이것을 천상의 어전회의라고 부르는데요. 그 회의 내용이 바로 팔 절입니다. 하나님의 계획을 실현하기 위해 누군가를 보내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거기에 이사야가 자원하고 하나님이 그를 보내시기로 하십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가 받은 사명, 그가 받은 말씀입니다. 그것은 십 절, 이 백성의 마음을 둔하게 하며 그들의 귀가 막히고 그들의 눈이 감기게 하라는 겁니다. 눈과 귀를 열게 하는 게 아니라 오히려 닫히게 하라고 합니다. 왜? 하나님의 경고를 듣고 돌이키면 안 되니까 심판을 받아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이사야는 심판을 당하도록 만들어야 하는 사명을 받는 겁니다. 이러니 이사야가 괴롭지요. 하여 이사야는 묻습니다. 대체 언제까지 그렇게 심판을 당해야 하냐고. 그러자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비록 땅이 황폐해지더라도 그루터기는 남아있는 것처럼 내가 남겨놓은 거룩한 씨가 있을 거라고. 그 하나님께서 남겨놓은 거룩한 씨를 통해 하나님은 다시 하나님의 백성을 만드시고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실 거라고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심판은 우리가 다 이해하고 동의할 수 있는 방식으로 작동하진 않습니다. 북이스라엘이라고 어찌 선한 사람이 없었겠으며 남유다라고 어찌 의로운 사람이 없었겠습니까? 그러나 이 죄와 비참 그리고 심판 가운데에도 하나님은 거룩한 씨를, 믿음의 백성들을 남겨두십니다. 그게 어떤 사람들인지는 또 앞으로 차차 살펴보겠습니다. 다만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이 그 믿음의 사람들이길 바랍니다. 믿음은 선물이라서 노력 여하에 달려있는 게 아니다 보니 이 뭐 어찌 해야 되나 싶지만, 저는 우리가 함께 한 교회 가운데 부르심을 받은 자체가 그 선물을 받은 사람들이라는 증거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이사야가 부르심을 받은 것처럼 우리 또한 부르심을 받은 각자의 자리와 사명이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 자리에서 우리에게 맡기신 그 일을 잘 감당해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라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